여러분, 오늘 하루 수고 많았어요. 바쁜 하루를 보내느라 몸도 마음도 지쳤을 텐데, 이제는 모든 걱정을 내려놓고 편안한 밤을 맞이해 보세요. 혹시 오늘, 어제와 똑같이 반복한 일들 속에서 답답함을 느끼진 않았나요? 혹은 후회되는 순간이 있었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는 매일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수 있어요. 내일은 오늘과 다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내일을 새롭게 맞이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지금 이 순간 마음을 편안히 내려놓는 거예요. 오늘의 실수는 오늘에 두고 내일의 가능성을 품고 잠자리에 드는 거죠. 우리 모두 잠들기 전 명언 한마디 들으면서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봐요. 사람의 가치는 그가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가 주는 것에 있다. 상대성 이론을 발표한 아인슈타인 박사가 한 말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 배려, 도움 등을 줄 때 더 의미 있는 존재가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도 가까운 사람들에게 많은 사랑을 베푸셨는지요? 가장 가까운 가족들에게부터 따뜻한 사랑을 베풀어 보세요. 오늘도 편안한 밤 되세요.